그 시장 서로 막 전화로 시간을 잡으니 안 잡혀요. 아, 그럼 오늘 저녁, 오늘 저녁.
예. 좀 정리를 하고 그 중에 우선순위를 좀 정하고 그 학교하고
예. 인력 교류를 파견, 서로 상호 파견 근무도 여기 문안에 약간
이들보다 훨씬 더 젊게 사신 이유가 젊은이들과 함께 그래도 어떤 의지들을 자꾸 보여야 되거든요. 또 그러다 보면 또 실제로
시간을 가졌는데 그 주제를 BTS의 러브 아직 얘기 아무한테도 안 했는데 이거 <laughs> 나도 이거 연습해서.
괴짜 교수님의 <laughs>
아, 제가 그래서
가 많이 늦는 거 전형적으로 제가 그런 편이라 어떤 때 그 분야별로 서로 협력하는 사업을 자꾸 벌려야 되고 저도 저 총장님께서 말씀 주신
예, 맞습니다.
님하고 총장님이 듀엣으로 랩을 한번 해보세요.
같이 한번 해보세요.
듀엣으로 네, 제가 볼 때 총장님은 잘.
하고 싶은 게 있는데. 아, 랩 하신다고 그랬어요?
제가 충청도
차이나 클래스가 있나요? 차이나는 클래스?
차이나는 클래스 뭐 이렇게 해서 좀 좋은 그림을 연내 좀 한 두 개 정도 좀 할 수 있도록 좀 합시다.
네, 거기로 연락이. 예.
예. 뭐 아이디어는 총장님 저는 뭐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.
예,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뭐가 더 아이디어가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.
예. 그 도로야 대전시가 관리하는 거니까 대전시가.